와, 오늘 하늘, 노을은 황금빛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 여기 진주성 호국사 앞에서 보니까 뭔 일이야? 이게 뭔 그림이야? <laughs> 그림이 희한하네요. 황금빛 찬란한 노을입니다. 오늘은. 아직 노을이 해가 덜 떨어져서 그래. 야, 온통 황금빛으로 빛나는데 중앙절이 아니고 중양절 추석 합동 천도제를 하고 있습니다. 10월 6일 10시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. 오, 세상에 황금빛으로 찬란한 노을은 또 처음, 또 평생 처음이네. 이런 노을을 본 적이 있어요? 없어요. 감사합니다. See you next time. God bless you. 천국 같네요. 천국 갑시다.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. <laughs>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시라요. See you. 안녕히 계세요.